국민의힘 뭔지 잘 알지 못한 채로 언론 노조를 위세로 하는 좌익 언론과 내각제 세력에 기생하는 어 던져주는 정보를 받으며 생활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국선언으로 그들과의 단절을 선포합니다. 지난 일월 이십삼일 헌재는 이진숙 방통위원장 탄핵안을 기각시켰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엠비씨를 지키려다 다급함이 마치 벌거벗은 것 마냥 훤히 드러나 보이는 그런 탄핵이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두려워서 그러십니까? 엠비씨가 정상화되고 언론노조가 사라지면 더불어민주당이 사라지기라도 합니까? 또한 작년 민주노총의 조합원은 일만 삼천여 명이 감소한 백팔만 육천육백십팔 명입니다. 이는 한국노총에도 밀리는 수준이며 또한 재론의 여지가 없는 윤석열 정부의 성과입니다. 지금 조기 대선을 입에 담는 여야 정치인들에게 묻습니다. 당신들은 윤석열 대통령만큼 노조와 싸워 이길 자신이 있으십니까? 국민의힘은 항상 더불어민주당과 싸우는 척하면서 항상 한 발 뒤로 물러나서 타협이란 이름 아래 무릎을 꿇어오지 않으셨습니까? 내각제 언론이 띄워주는 것을 실제 민심이라고 믿고 안일한 정치 활동을 해오지 않으셨습니까? 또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중국과 내통해오지 않으셨습니까? 이런 행보를 보여온 자들에게 우리의 미래의 터전이 될 산업 환경을 어찌 맡길 수 있겠냐 이 말입니다. 오늘 기어코 더불어민주당은 최상목 대행 탄핵안을 발의했습니다. 저희는 정말 두렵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두려운 건 당연지사고 그들과 맞서 싸워줄 든든한 우리 편이 원내 정당에 없다는 게 더욱 두렵습니다.
국민의힘은 현 탄핵 정국에서 박수영 의원 제외 아무도 단식 농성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도부가 애써 나서서 앞장서서 나서서 제발 하지 말라는 식으로 말렸습니다. 특히 권성동 원내대표는 마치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 소추위원장으로서 헌법재판관의 눈물을 흘리며 호소하던 그때처럼 간절해 보였습니다. 반면 이재명의 행동대원들은 자진해서 곡기를 끊으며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틀 전 이재명이 뇌까렸던 최상목 대행 현행범 체포 발언은 가히 충격적이었고 마치 개딸들의 폭동 전야를 암시한 듯 했습니다. 저는 이 상황에서마저도 국민의 힘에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저런 미치광이 조폭 두목이 내란 선동을 하고 있는데 어제자 윤상현 의원 제외 아무도 고발, 징계 등의 조치들을 취하겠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테러리스트가 하는 말 보고만 있어도 되겠습니까? 저런 미치광이는 사회와 격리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만약에 개딸들을 중심으로 폭동 사태가, 유혈 사태가 일어나기라도 한다면 이는 책임의 일 순위는 이재명이고 이 순위는 국민의힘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민의힘에 아직도 기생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에 앞장서고 툭, 툭하면, 툭하면 당론에 반대하는 것은 물론이고 깽판 난리를 쳐대는 자당의 김상욱 하나 못 쫓아냅니다. 문재인 송철호와 친하게 지내고 한국노총에서 변호사를 하고 한겨레와 반국가 언론 한겨레와 보란듯이 인터뷰를 하고 이런 미친 좌빨 빨갱이를 왜 강성 좌익을 대체 왜 못 쫓아냅니까? 징계 여부에 대해서 물으면 그건 본인의 사안이 아니라는 둥, 지금 말씀드린 사안이 아니라는 둥, 듣느니까 속 터지는 소리만 해댑니다.
이런 무력한 국민의힘에 감히 촉구합니다. 지금 당장 내각제 포기 선언을 하십시오. 그리고 대통령 탄핵 각하 이후에 노조와의 전쟁을 제일 강령으로 선포하십시오. 당신들의 기본정책 열 가지 이런 걸로는 이 풍전등화 같은 대한민국을 절대로 막을 수 없습니다. 내각제 언론과 언론 노조가 하는 말 제발 좀 믿지 마십시오. 따뜻한 보수, 개혁 보수, 중도 보수 이딴 걸로 중도 측에서 승리할 수 있겠단 말입니까? 그래서 중도 보수의 이름 달고 하는 게 동명연대 사태 실드 치는 거예요? 국민연금 같은 거 통과시키는 거예요? 국민연금 여야 합의로 십팔 년 만에 통과됐다고 합니다. 그게 뭐 어째서요? 국민연금 통과돼서 여야가 합의했다고요? 누가 합의했습니까? 지금은 국민연금에 대한 찬반이 오가는 시기입니다. 근데 더 내고 더 받겠다고요? 그거 누가 냈어요? 지금 어제 제가 다 봤습니다. 제가 내각제 반대한 이유가 이거예요. 만약에 더 찬성하는 의원들, 더불어민주당은 당연합니다. 그들은 이권 빼고 보이지 않는 맹인들이니까요. 근데 국민의힘은 그러면 안 되죠. 당신들 지지하시는 어르신분들 이제 못 버티십니다. 이제 이공삼공 저희가 당신들 지지해야 되는데 어떻게 그따위 행동을 합니까? 제가 국민의힘에 정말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호소가 아니라 이건 명령입니다. 내각제 포기 선언 하십시오. 만약에 위 경고를 어길 시에 당신들은 해체 수순을 넘어선 역사적 죄악으로 영원히 남게 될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 당시에 지방에서 올라오신 어르신 네 분이 그 탄핵 막아보겠다고 몸쓰시다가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지금 기성 언론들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와 최근 서부지법 청년들의 분노를 마치 어딘가에서 기획되었고 누군가가 선동했다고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정말 그렇게 생각합니까? 헌재에 당부합니다. 만약에 당신들이 대통령 탄핵을 인용하거나 혹은 지금 탄핵 소추된 국무위원들 중 단 한 명이라도 인용할 시 당신들은 감당할 수 없는 국민저항권에 맞닥뜨리게 될 것입니다.
그 국민 저항권의 근원지가 어디냐고 물은다면 그건 당신들 기성 언론과 사법 카르텔들이 추적할 수 있는 것 따위가 아닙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와 이 대한민국 하나 지켜보겠다는 애국심 하나로 움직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 충성하는 개딸들, 민주노총에 충성하는 개딸들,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이북 괴뢰한테 충성하는 민주노총, 이들과 다르다는 말입니다. 지금 이재명 일당 독재 체제로 해괴망측해져가는 저 더불어 내랑당과 다르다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치권과 법조계에 세 가지를 당부하고 마치겠습니다. 헌재 당부합니다. 당장 대통령 탄핵 포함 모든 국무위원들의 탄핵안을 각하하십시오. 그리고 국회는 지금 당장 해산하십시오. 마지막으로 민주노총은 처참하게 해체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창하겠습니다. 대통령 각하! 대통령 각하가 아니라 탄핵 각하인데 잘못 말했네요. 자, 대통령 탄핵 각하! 국회 해산! 민노총 해체! 더 크게 국회 해산! 민노총 해체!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님의 어록을 빌리겠습니다. 우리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유민주주의와 애국심에 충성합니다. 감사합니다.